자, 오늘 넥스트레이드라고 새로운 거래소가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 넥스트레이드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뉴스 보면서 경제 이야기 조금 하다가 삼성전자, 그 다음에 코스피 차트 분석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조건 하셔야겠죠? 자, 일단 넥스트레이드가 무엇이냐? 이거를 알기 전에 여러분들은 한국거래소라는 곳을 알아야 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자, 기존에 우리는 한국거래소에서만 거래를 했다. 그러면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 중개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증권사이다. 이렇게 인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뭐 키움증권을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미래에셋, 뭐 NH, 뭐 이렇게 많을 겁니다. 다 각자 증권사가. 그런데 결국에는 이 증권사는 중개 역할만 하는 것 뿐이다. 한국거래소라는 곳에서 모든 것을 다 주관한다. 어떤 종목을 상장시키고 폐지시키는, 상장 폐지 들어보셨죠? 회사 상장 폐지하는 거. 이런 권한이 있는 뭐 그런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주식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곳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인데, 그 거래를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하는 추가적인 곳이 생겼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맛집이 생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한국 거래소에서만 열심히 먹었는데 앞으로는 넥스트레이드에 가서도 먹고 맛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식당이 생겼다. 응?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 곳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한국거래소와 넥스트레이드. 이렇게 두 곳을 선택하셔서 거래가 가능하고요. 넥스트레이드의 장점이 무엇이냐 하면 거래세가 한국거래소보다 저렴하다. 한 20%에서 40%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오늘 이제 나오는 거니까 이제 까봐야 알겠죠. 어쨌든 거래세가 싸고요. 그 다음에 오전 8시에서 8시까지 거래가 가능하다. 12시간 거래가 가능하다. 자, 여러분들이 12시간 동안 매수를 할 수 있고 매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돼요. 자, 기존에 있는 한국 거래소는 언제까지? 최종적으로 6시까지 거래가 가능해요. 시간의 단일가를 통해서.
그런데 얘네는 어쨌든 시간의 단일가를 하지 않고 애프터마켓이라고 해서 8시까지 거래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6시가 끝나고 원래는 내일 거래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넥스트레이드라는 거래소를 이용해서 2시간 더 연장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넥스트레이드가 생기는 게 우리나라의 개미에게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넥스트레이드가 결국에는 생기면 유동성이 좀 더 풍부해질 수 있겠죠. 거래 시간이 늘어나니까. 그치만 여러분들 넥스트레이드 나왔다고 해서 이것이 우리나라 시장을 무슨 선진화시켜서 막 갑자기 급등시키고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이게 나중에 혹시라도 찌라시가 또 돌 수가 있어요. 뭐 넥스트레이드가 뭐 상장이 돼서, 아니, 상장이 아니라 거래소가 생겨서 우리 시장이 좀 더 뭐 유동성이 풍부해졌다 막 이러면서 기사가 나오고 또 주가가 살짝 들썩이고 뭐 이럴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에 여러분들 현혹되지 말자. 근본적인 거를 보셔야 됩니다. 일시적일 수가 있다. 물론 인기가 더럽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넥스트레이드가. 이건 나와봐야 알아요. 오늘 거래 이제 나오고 이제 한 두 달 정도 지켜보면 되겠죠? 자, 자영업자 10명 중에 7명이 매출이 감소되었다. 장사 그만두고 싶다가 43%. 자, 한국의 자영업자 비중은 OECD 국가 중에 약, 굳이 따지면 한 5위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굉장히 자영업자 비중이 높아요. 자, 그런데 이 비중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 왜? 지금 현재 경기 침체 국면이고 이 경기 침체는 더욱더 심각해질 수 있다. 많이 심각해질 수 있어요. 경기 침체가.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의 비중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의 미래를 생각했을 때 자영업자가 돈을 못 벌어서 빚만 지고 끝났잖아. 그러면 이들이 다시 일할 수 있는 그런 곳이 필요하잖아요. 왜? 이들은 근로자가 될 테니까. 안 그러면 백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나라 경기가 앞으로 더욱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것이 악순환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이 근로자들이 실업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근로를 못하고. 근로자가 돼야 되는데 회사의 사정이 어렵고, 건설업, 뭐 예를 들어서 이건 이제 죄송한 말씀이지만 뭐 예를 들어서 50대가 넘어간다 이러면 취업하기 힘들잖아요. 솔직히 50에서 60대가 갑자기 자영업하다 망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갈 수 있는 곳은 솔직히 건설사 막 이런 거나 이런 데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건설업도 굉장히 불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회사들도 많은 회사들이 속출할 거고요. 이게 경제가 유기적으로 얽혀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자영업자가 망하면 이 자영업자들도 어딘가 가서 또 소비를 하잖아요. 그죠? 소비가 더욱더 위축되는 겁니다. 그 회사의 실적이 또 나빠지고요. 회사의 실적이 나빠지면 또 고용을 하지 않고요. 제가 지금 쉽게 경제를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고용을 하지 않으니 돈을 못 버니까 또 청년들이 소비를 안 하고, 이 악순환의 구조가 커지면서 경제가 점점점 후퇴하고 침체가 위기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 경제 위기지 단순한 침체가 아니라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실업률이 더욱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죠. 지금 만약에 직장이 없으신 분이면 직장부터 잡아라. 제가 나중에 영상 하나 만들 겁니다. 한국의 이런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인지. 여러분들 지금은 도전을 하고 막 쟁취를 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엎드려서 여러분들 이 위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시중은행 이번 주 대출금리 줄이나 가계대출 급증 걱정. 왜 이런 걱정을 할까요? 왜 이런 걱정을 한국은행에서 할까요, 여러분들? 아니, 응? 대출을 만약에 금리가 낮아서 대출을 하면 다 이 인간들이 부동산 투자하고 있어. 응? 다. 이게 지금 한국의 엄청 큰 딜레마고, 이게 암덩어리예요, 암덩어리. 아니, 대출을 하면 무조건 부동산 투자할 생각하는 거예요. 집 살 생각하고. 응? 여기가 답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경제가 어려우니까. 근데 이거는 진짜로 허황된 꿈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이 올라갈 수가 없는데, 아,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응? 차라리 사업을 하지. 어? 그것도 아니고 차라리 뭔가 생산성이 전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이 경제 시스템 자체가 비효율적입니다. 사람들이 부동산에 미쳐 있어가지고 주식하고. 응? 저는 도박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부동산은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동산은 더 오를 수가 없어요. 지금 더 오르면 한국은 큰일 나요. 그래서 가계대출을 걱정해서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하려고 하는데 미국이 금리 인하를 안 하겠대잖아. 근데 어떻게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하냐고요. 더. 한국이 갑자기 여러분 금리 인하를 급격하게 하면 그거는 엄청 심각한 위기에 직면한 겁니다. 자, 어떤 유튜브에서 막 선동을 해. 금리 인하를 막 단행을 막 해야 된대. 혹은 지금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대. 위기는 기회다. 이런 거를 얘기하기 이전에 제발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이 경제 시스템이 어떤 지금 상황이고 한국이, 응? 얼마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그거를 이해부터 해야 된다. 자영업자 힘드니까 무조건 돈 풀어서 줄 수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죠. 인플레이션이라는, 지금 우리는 스태그플레이션인데 인플레이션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돈을 풀 수가 있겠습니까? 유기적으로 얽혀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지금의 위기가 굉장히 심각해요. 그래서 솔직히 이창용 총재가 그나마 잘해주고 있는 거고 선방하고 있는 거고, 솔직히 이 사람보다 더 잘할 사람 저는 지금 현 상황에서 <laughs> 있을까요? 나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한국이 너무 위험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 한번 보겠어요. 차트. 코스피 차트 보고, 삼성전자 차트도 봐야 되는데, 그죠? 삼성전자 차트부터 볼게요, 여러분. 자, 삼성전자가 지금 이 120선 맞고 이쁘게 딱 떨어졌어요. 그죠? 근데 이게 이쁘려면 이 구간을 지지해야 돼요. 여기 다시 내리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당장 우리나라가 갑자기 이렇게 쭉 빠지진 않을 것 같고, 여기서 조금 더 저는 횡보를 할 것 같거든요. 이 과정에서 추가적인 상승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제한적일 것이다. 여유를 가질 수 있다. 자, 사람이 심리가 갑자기 여기서 막 오르면 여기가 또 이제 이렇게 오를 것 같아. 그래서 개미가 자꾸 붙는다고. 그런데 결국에는 개미가 붙으면 여기서 외국인이 또 털어. 기관이 털고.
물론 지금 기관은 우리나라를 계속 꾸준히 사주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그러고요. 그러니까 기관하고 개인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버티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삼성전자가 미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결국 AI 버블이 만약에 확실시 돼서 이 버블이 꺼지게 되면 삼성전자 역시 지금 이 5만 전자를 유지할 수 없게 돼요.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물린 수많은 개미가 있는 이상 삼성전자가 급등을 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자, 코스피 보겠습니다. 코스피도 이쁘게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이런 모습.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자리 갭 메우러 한 번은 갈 겁니다. 갭 메우고 고점 돌파 한번 시도하겠죠, 결국에. 시도할 텐데 이 고점 돌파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자, 이 고점 돌파를 만약에 한다는 가정하에, 저는 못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면 여기 갭 메우러 갑니다. 그러면 여기 갭을 메우면 약, 자, 아이고 잠깐만요. 갭을 메우면, 아니 잠깐만, 왜 안 돼? 잠깐만요. 이 갭을 메우면 이 구간까지는 2800 근처가 되겠네요. 이 구간까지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올해. 그래서 올해 무조건 이 갭을 메우고 고점을 돌파하는지 지켜봐야 되고, 혹시나 이 고점을 돌파하면 뭐 단기적으로는 매매가 가능하겠지만 어디까지나 거기까지다. 올해 여기 고점 돌파할 거라는 그런 생각은 꿈에도 하지 않는 게 일단 좋다. 지켜봐야 됩니다. 상반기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과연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줄 것이냐. 지금 또 미국 같은 경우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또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참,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 오면 한국은 어떻게 돼요? 끝납니다, 여러분들. 더 이상 우리가 여기까지 생각하지 맙시다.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 오면 한국은 재앙에 가까운 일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이것까지는 우리가 생각하지 말자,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지 맙시다. 응? 다만 지금의 위기를 인지를 하고 여러분들 경각심 가지고 조심스럽게 뭐든지 한 스텝 한 스텝 밟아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항을 맞고 여기 떨어지고 이 구간을 만약에 지지해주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이 구간들이 저항이 돼서 당분간 횡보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지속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인지하시고, 우리나라의 외국인이 다시 한번 우리 시장을 들어올리지 않는 이상 우리는 계속해서 이 박스권을 유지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지금 현재 처해진 경제 상황과 지금 똑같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야겠죠. 코리안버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